방 안에 나 혼자밖에 없는데 내 눈에만 보이는 네가 말을 걸어오고 있어. 음. 아무리
짠. 오버핏 입은 방. 귀엽네. 와, 대박 사진이다. 누구지? <laughs> 미쳤어요.
너무 예쁜데?
말도 안 돼. 와, 진짜 미쳤다. 아니, 나 이거 팬, 팬싸 때 이 사진 보자마자 이거 진짜 미쳤다.
그래, 너가 나한테 바로 보냈잖아.
아, 진짜 미쳤다 이랬는데요.
<laughs> 어, 너 공주들 다 죽었다 이러면서 보냈잖아.
돌았다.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예지 언니가 준 핫팩. 오늘 날씨가 추워요. 어떡해. 지금 여섯 시가 넘어서 곧 갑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비상시에는
괜찮아요?
네, 좋아요.
약간 영광인데? 어, 그죠? 어? 오.
너의 색으로 나를 덮어줘. 손을 뻗어서 날 잡으려 해봐도 점점 더 멀어져.
손을 뻗어서 붉은 노을빛처럼 날 물들여줘. 나를 잊지 않게. 너를 보는 듯해 머릿속에 흘리는 사이 확실히 이건 아닌 듯해. 음, 침묵을 지키는 사이에 모두를 떠나보낸 듯해. Oh, now I got to do something. Why am I alone? 나를 둘러싼 사람들 속에 Why am I alone? 홀로 남겨진 지금 누군가 필요해. 지금 누군가 필요해. 지금 누군가 필요해. 다시 어둠 속으로 난 기어들어간다.
아, 크다이. 와. 아, 이거, 와, 이거 진짜 저도 처음 와보는데 어때요, 여러분? 진짜 크죠? 와, 이 광경이 진짜 장관이네요. 어, 영케이 씨 어때요? 콘서트 이렇게 와보니까.
자, 그러면 시작 전에
아, 맞아요. 네. 맞아, 맞아요.
재빠르게 그냥 패스하는 건가요?
아, 예, 인사해보죠.
네, 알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데이식스입니다.
분들 다 잘 보이라고 정말 초대형 초대형 스크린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다 잘 보인다. 와.
나중에 이거 집에 하나씩 챙겨왔어요, 여러분.
네, 저희가
진짜 저에게도 저희에게도 어, 마이데이 분들에게도 이런 날이 오네요. 정말. 어, 콘서트도 정말 역대급으로 어, 만들어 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제 또.
아직도 난 아직까지도 우리의 미래를 놓지 못했어. 같이 늙어가자는 희망찼던 말은 네 미소와 사라졌어. 무슨 말을 꺼낼까, 어떻게 널 잡을까, 수많은 고민 끝에 널 사랑해 변함없이 난 여전히 너와 달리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잠시만 제발 제발 가지 말아줘. 제발 제발 날 사랑해줘. 무슨 말이 통할까, 가능하기는 뭘까, 막막한 고민 끝에 사랑해 변함없이 여전해 너와 달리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난 잠시만 제발 제발 가지 말아줘. 제발 제발 날 사랑해줘. 너와 치던 장난 속삭이던 사랑 아직 거기 살아. 너와 쓰던 말투 너와 듣던 표정 넘쳐났던 사랑 아직 거기 살아. 외로워진 거리 재미없는 장난 의미 사랑 나만 여기 살아. 아무렇지 않게 다른 말로 돌렸지. 결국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 이제 받아들여야 해. 너무나도 노력했기에 이렇게 힘든가 봐. 쉽지는 않겠지만 또 그대로 거라 생각했는데 마치 흘러가는 바람처럼 난 영원히 잡으려 해도 잡히지가 않아. 나의 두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넌 흘러가겠지. 어디론가 멀리 저 멀리 이렇게 마치 흘러가는 바람처럼 난 영원히 잡으려 해도 잡히지가 않아. 너의 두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넌 흘러가겠지. 어디론가 멀리 멀리 저 멀리. 이제는 연락조차 받지 않아. 대신 들리는 무의고통의 목소리. 힘든 날들도 있는 건데 잠깐을 못 이겨 또 다른 대안을 찾아가. 시간을 가지자 그 말을 난 있는 그대로. 시간을 가지자 뜻으로 받아들여 버렸어. Congratulations, 넌 참 대단해.
Congratulations 어쩜 그렇게 아무렇지 않아. 당연하지 말까. 웃는 얼굴 보니 난 잊었나 봐. 시간이 보자고 말해, 생각해보자고 말해. 내 눈을 보면서 그때 너도 그렇게 내게 아무렇지 않아. 다 변하지 않아. 웃는 얼굴 날 까맣게 잊고 행복해하는 너.
이별을 기억나. 그때마다 새로운 사랑 시작하면 되니까.
Congratulations 어떻게 이래. Congratulations 너 이제 내게 돌아오지 마. 기대조차 마. 나 없이도 얼마쯤 살지 몰라. 시간이 더 밝게 생각해보자 더 밝게. 시간이 속에 날 가둬버리고 말 이렇게 내 곁을 떠나간 그 남자를 만나 나라는 놈은 없었던 것처럼 사랑에 빠진 넌.
방금은 또 저희가 정말 오랜만에 오케스트라를 한번 같이 협업을 해봤는데요. 어, 어떻게 좀 약간 발라드에 조금 그 감성을 조금 더 가미한 것 같나요?
나의 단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넌 흘러가겠지 저 어디론가 멀리.
여러분 도운이 귀엽죠?
여러분
여러분 마이데이 귀엽죠? 네! 왜 이렇게 조용해요? 아니 동의 못해요? 아, 귀여운 사람들이라고 인정 안 해요?
귀여운 건 잘 왜 안 하셨어요?
인정하세요. 아 인정하시라고요.
좀 하시라고요.
아 여러분 귀엽다고요 진짜로.
진짜로.
마이데이 귀엽죠? 놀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꿈을 맞게 된 생각 어느새 시작돼버린 first love. 카드를 걷는다, 앞을 돌아본다, thinking I'm never going down. 하지만 쉼없이 한없이 다리 다리에 힘이 풀리게 해도 아, 얼마든지 또 be around, be around, be around. 다시 한번 또 일어나. 한계를 한번 또 넘어서 만나 이 활력차는 카운트다운. 매일같이 정신없이 허무하게 이 구름들이 어지럽게 할 때도 Just be around and around and around. 내 지난 몇 번이고 일어나 한계를 한번 더 넘어서 보고 있잖아. 부럽니 자꾸 쫓아와. 힘들인 것 다 돌려. 이별에 그대 넘어갈 수 없어. 간절한 마음으로 오늘 난 Shall we dance 말할 거예요. 이 노래를 빌려서.
왜요, 왜요, 왜요? 어, 너무 멀어졌어요. 아, 안타깝네요. 네. 잘 썼어요. 네. <laughs> 아, 어떻게 된 일이죠? 아, 일단
잘 놀고 계신데 아직 몸 더 풀렸잖아요, 그죠? 자, 우리 아직 놀 거 많이 남았거든요. 오늘 한번 짝소리 내고 가봅시다. 네, 진짜로.
Yeah, yeah, yeah.
저는 오늘 여기에 묵, 아유, 여기서 저 최선을 다해서 예, 놀고 갈 거니까 우리 같이 놀아요.
시간이 더 지나서 언젠가 이 안에서 사라져간다면 그때는 날 한 번 더 불러줘. 난 항상 여기 이 자리에 가만히 너만을 기다릴게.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절대로 날 잊지 말아줘. 간직해줘. 네가 날 느낄 수 있게 늘 보여줘. 기억해줘. 내가 달려갈 수 있게. 이 자리에 가만히 너만을 기다릴게. 아무리 오랜 세월이 흘러도 절대로 날.
얘기했다시피 진짜 여러분들 없으면 저희 데이식스 공연은 완성이 안 됩니다. 정말 미완성이에요. 실제로 저희가 합주실에서 할 때도 늘 미완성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뭔가 그 에너지 레벨도 그렇고 사실 곡을 뭔가 이렇게 맛있게 표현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사실 미완성의 단계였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어, 오늘도 완성됐습니다. 오늘 새로 한 곡들도 더러 있고 오랜만에 한 곡들도 있고 편곡을 한 곡들도 있고 이랬는데 어, 이게 괜찮을까? 라는 의심을 약간 할까 하다가도 아, 괜찮겠지. 어, 뭐 <laughs> 괜찮겠지. 뭐 <laughs> 너희들 있는데 뭐, 그쵸? 그래서 어, 오늘 또 그걸 한번 새삼 느끼고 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이 힘을 보태주셔가지고 저희 데이식스 연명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laughs> 저희 어, 계속 연명할 수 있게 <laughs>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데이식스도 그 뭔가 여러분들이 보내주는 힘 받아가지고 뭐 허튼 데다 쓰지 않고 어, 여러분들에게 다시 돌려드리는데 진짜 최선을 다할 테니까 어, 많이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조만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This is our page.
중간에 찍으려고 했는데 놀다가 못 찍었어요. 브이로그 실패.
이 층만 먼저 퇴장을 하겠습니다.
즐거웠다.
사오신 분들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받아라
비가 오네요, 여러분. 어쨌든 오늘도 행복했습니다. 다음 콘은 벚꽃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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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벚꽃콘은 전국 투어라는 소리가 있던데 정말이신가요? 데이식스님들? <laughs> 정말이신가요? 정말이신가요? 오늘 공연 진짜 미친 공연이었어요. 진짜 레전드. 레전드! <laughs> 저는 이제 연말 파티하러 갈게요. 안녕!
넌 밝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